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신과 의사 문요한이라고 하고요. 오늘 저와 같이 어른의 놀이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스튜어트 브라운은 연쇄살인범들의 정신감정을 했는데 이 연쇄살인범들이 하나같이 어린 시절부터 어른인 지금까지 제대로 된 놀이의 경험이 없더라는 거죠.
시작. 어디서 놀아?
어떻게 놀아?
얼마나 놀아?
놀고 배우고 나누는 놀이 톡톡톡.
와!
와! 놀자!
이번에
아, 타이밍 뭐야?
아, 이 타이밍 뭐지?
일단요, 어제 나리꽃방 우리 하는데 선생님하고 저하고 우리 김금옥 선생님하고 제가 참관을 갔었어요. 너무너무 감동적이었죠, 선생님?
네, 네, 너무 좋았습니다.
어땠어요?
자유롭게 그렇게 모습을 보이는 걸 보면서 그 플레이스타터가 지향하는 놀이, 자유놀이와도 잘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긴 시간보다는 짧은 시간이라도 아빠와 함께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아, 정말 백과사전을 읽는 듯한 설명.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시흥의 이런 팝업 놀이터가 저기 멀리 부산까지 소문이 났다는 거 알고 계시나요? <laughs>
그럼 하나 더 낳으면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하나 더 시도해 보시겠어요?
<laughs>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어떻게 시흥시가 아이 키우기 참 좋더라고요, 여러분.
맞습니다.
아시잖아요.
아이들과 1호를 처음에 가봤고요. 1호를 갔는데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 2호도 가고 힘들게 예약한 3호도 자주 다녔습니다.
오늘 진행하셨던 승현쌤?
네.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저희 잘한 것 같아서 그냥 좋아요. <laughs> 저희 자체 만족입니다.
8주간 플레이스타터 교육을 받으면서 금요일이 너무 기다려지고 너무 재밌었습니다. 또 이곳에서 만난 모든 선생님들 너무 감사합니다.
숨쉬는 놀이터 1호, 2호, 3호 통해서 제가 어린아이로 된 것 같이 거기서 이렇게 놀이를 통해서 마음도 치유했던 것 같은 기분도 들었습니다.
이번에 교육 참가하면서 어렸을 때 못 놀았던 거 지금 실컷 노는 기분입니다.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처음 뵙는 분들인데도 같은 생각들 많아서 즐겁고 행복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너무 재밌고 또 많이 배울 수 있는 시간이 돼서 행복했고요. 끝나지 않았으면 좋겠.
앞으로도 이렇게 어른이지만 열심히 잘 놀고 저희 아이들도 잘 놀리는, 그래서 건강한 문화의 놀이 문화를 형성해 나가는 저희 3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플레이스타터를 알게 되면서 부모에 대한 애착과 자유놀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해주신 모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고맙습니다.
처음에 막 어색하게 안녕하세요 했었던 시간이 엊그제 같은데 이제는 막 언니 안녕 이런 식으로 서로 육아동지, 뭐 친한 언니 동생 사이가 돼버렸다는 게 너무 시간이 빨리 갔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의 삶에서 플레이스타터가 마지막이 아닌 시작이 되길 바라며 우리의 삶 속에서 놀이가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깨닫게 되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이번 플레이스타터 수업을 들으면서 시흥시에서 운영하는 사업에 대해 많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에게 놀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알게 되었고 아이들과 많이 놀아주려고 노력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이 과정이 빨리 끝난 것 같아서 아쉽고요. 부산이라서 더더더 아쉬움이 큽니다. 관심사로 함께 이야기 나누고 공유하고 공감할 수 있어서 더더욱 좋은 시간이 되었었던 것 같습니다.
주위 선생님들도 만나고 1, 2, 3, 5 놀이터 교육을 받으면서 오미자차를 마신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저에게 여러 가지 경험을 통해서 눈을 뜨게 해주신 선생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플레이스타트 교육을 통해서 더 놀이의 중요성을 깨닫게 되었고요. 저의 일상이 놀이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은 이렇게 놀이에 대해서 배워야 된다는 게 굉장히 생소하고 조금은 궁금했어요. 근데 이제 아이들에게 그리고 아이들뿐만 아니고 전 세대에 놀이라는 것이 얼마나 크게 작용을 하게 되는지를 알게 되었고, 무엇보다도 제가 복직 후에 실질적으로 조금 쓸 수 있는, 그리고 나중에 아기를 낳았을 때 정말 저한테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알게 되어서 굉장히 좋았던 시간이었습니다.
놀이가 인간의 삶에서 평생 필요한 것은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던 와중에 플레이스타트를 알게 되었습니다. 6기 여러분들 모두 만나게 돼서 반갑고요. 안녕히 계세요.
처음에 플레이스타터? 이게 뭘까 하면서 의문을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놀이는 특별한 것이 아니고 삶 속에 존재하고 그리고 아이들부터 어른들까지 모두 필요하다는 것. 저 자신부터 다시 돌아보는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아이들한테는 매번 도전해봐 라고 말만 했었는데 저도 새로운 도전을 해보고 놀이가 아이들에게만 필요한 것이 아닌 어른도 어르신들에게도 필요하다는 거를 느끼고 갑니다.
이번 교육과정을 통해서 놀이에 대한 즐거웠던 추억도 다시 돌아보고 각자의 능력이 모여서 큰 능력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심화과정까지 열심히 배워서 많은 사람들에게 놀이의 즐거움을 전하고 싶습니다.
저희 아이들과 놀아주고 싶은데 어떻게 노는지 몰라가지고 노는 방법을 배울 수 있을까 싶어서 신청한 프로그램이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더 힐링이 되고 또 놀이에 대한 개념 자체가 많이 바뀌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다음번에 심화 과정이 있으면 그때도 함께 하면 좋겠습니다.
시작. 플레이스타터. 파이팅! 안녕 해줘. 안녕. 여기 보고 안녕.